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들을 정리하고자 우리 여러분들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놀러가는 와중에도 제 영상을 킨 여러분들은 정말 성공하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그런 분들을 위해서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는 내용들을 일목요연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일 차는 이미 달성을 했습니다. 우리 목표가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께 주식의 재발견 이제 이만 육백 분에게 제가 유튜브 최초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큰손의 목표가 칠 일 전에 일만 일천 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육천 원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와드렸는데, 자, 이런 상황 속에 갭상승 거래량 터지면 끝난다 라고 하는 소식과 앞으로 어쨌든 끝까지 이 차 목표가를 달성할 수 있는 모멘텀이 생겼다. 그 모멘텀을 알고 있다면 지금의 주가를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결국엔 오늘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알고 계신다면 피가 되고 네, 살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요. 오늘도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놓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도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차게 준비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여러분도 성장하고 저도 성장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우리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다음 종목으로 제가 기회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까지 받아가신다면 정말 오늘 영상 뭐 빼놓을 게 없겠죠. 꼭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보수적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목표가를 산정해 드렸어요. 이미 이만 팔천구백 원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보수적 기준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격적인 기준이다. 여러분들 공격적이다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아주 러프하게 잡았을 때 기관들과 증권사들이 바라보고 있는 저와 똑같은 목표가가 사만 육천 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가 맞아요. 분기 또 손실이 나왔습니다. 기대치가 이하로, 어, 발표가 되면서 왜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을 오히려 엄청난 매수세가 붙으면서 신고가에 달성을 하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아직도 이 내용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요, 단기 실적 부진도 불구하고 연초부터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였던 이유가 바로 뭐였어요? 바로 에스엠알에 대한 가장 큰 핵심 기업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기관들은 뭘 봤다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분기보고서라든가 사업보고서 실적을 보고 투자하는 여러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정말 크게 손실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왜? 분기보고서나 실적은 이미 과거 데이터다. 정말 중요한 거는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여러분들 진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핵심적인 말 나왔습니다. 앞을 내다볼 수 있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목표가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오늘 영상에서는요, 앞으로 어떤 걸 기대하고 주가와 실적의 갭 차이가 얼만큼 나는지를 확실하게 알고 계신다면, 그렇습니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오늘 사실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다 가져갈 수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증권사들의 리포트를 확인했고요. 리포트들을 가지고 제가 목표가를 최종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증권은 삼만 구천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올렸고요. 대신증권은 삼만 팔천 원까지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메리츠증권, 하나증권, 신한증권은 사만 원을 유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도 사만 사천 원 나왔잖아요. 근데 케이비증권도 보세요. 저 같은 투자자산 운용사들은 다 똑같이 바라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킨 거죠. 여러분들 별표를 수만 개 치고 일단 요거 적어놓으세요. 일 초 드리겠습니다. 네, 적어놓으셨다면 다음 이 내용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이런 목표가가 생긴 이유를 먼저 알고 계셔야겠죠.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은 왜 투자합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 소식을 언제 또 말씀을 드렸냐면, 주식의 재발견 두산에너빌리티를 투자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였어요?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삼 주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천구백 분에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두산에너빌리티를 결국엔 투자하는 목적 다섯 가지는 알고 계십니까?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목표가를 생긴 이유와 똑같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이 왜 투자하고 있는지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런 두산에너빌리티의 수익 구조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왜? 어떻게? 그리고 어떤 식으로? 그렇습니다. 단기적으로 변화되고 있는 게 아니라 실적 기반으로 구조가 완전히 변경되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엔 지금까지 두산에너빌리티와 이천이십오 년의 두산에너빌리티는 완전히 다른 기업이에요. 그래서 집중할 수 있고, 그래서 주가가 상승하는 거거든요. 일 분기 실적은 부진했습니다. 왜? 석탄 화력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이 분기부터는 신한울이 있죠. 그리고 에스엠알 가스터빈부터 지속적으로 매출 인식이 이제 나온다라는 예정이에요. 여러분들 예정입니다. 사 분기에는요, 사업 성장 비중이 칠십팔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에스엠알 쪽으로 고수익 현장의 비중이 엄청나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하셨어요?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기대치에 올라가는 주가는 지금 반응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실적을 보고 투자하면 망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엔에이치투자증권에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투자하는 엄청난 고수가 생겼습니다. 오월 이십삼일 기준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금요일 날 여러분들 엄청난 매수 고수, 주식 고수 상위 일 퍼센트가 매수 이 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주식 고수라는 건 뭐예요? 상위 일 퍼센트거든요. 지금까지 수익 났던 사람들의 상위 일 퍼센트 개인 투자자, 즉 여러분들 슈퍼개미입니다. 음, 슈퍼개미가요, 매수를 뭐라고 있다고요? 두산에너빌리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 개월 수익률 상위 오 퍼센트 고수들이요, 지금 집중 매수한 종목은 어떤 종목이에요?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예요. 즉 상승 기대감과 수급 집중이 정확하게 맞물렸다. 그리고 지금 신고가 우리 삼만 구천 원입니다. 삼만 구천 원 대비해서 지금 이미 매물 소화 이후에 재돌파 시도가 임박되고 있다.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까지 상승할 수 있었던 건 뭐다? 슈퍼개미들이 투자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기관 애들이 투자를 해줬고 삼 개월 수익률 상위 오 퍼센트 고수들이 집중 투자를 해줬기 때문에 신고가에 달성할 수 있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런데 공매도가 늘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잘 보세요. 실제 우리 공매도를 보시면요, 다시 대차잔고가 삼 일 연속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런 이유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쪽에서 공매도 하려고 득실득실 거리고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일단 종합했을 때 딱 한 가지의 사실이 나옵니다. 요것도 너무너무 중요한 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주식 고수들은 매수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공매도 했던 외국과 우리 기관 애들은 맞아요. 차익 실현을 한 게 아니라 공매도에 숏 커버링이 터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건 이해하셔야 됩니다. 공매도를 여기서 쳤습니다. 그죠? 그런데 슈퍼개미들이 매수해주고 두산에너빌리티의 매수세가 붙다, 붙다 보니까 공매도를 했던 외국인과 기관들은 뭐다? 서둘러서 다시 매수 버튼을 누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수직 상승한 이유는 뭐다? 숏 커버링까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었겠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도세가 고갈됐다는 게 아니라 이제 매도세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 집중해야 될 건 뭐냐면 거래량이 터지거나 갭상승을 하면요, 그곳이 끝나는 구간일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영상 끄, 끄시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거래량이 터지거나 갭상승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어때요?
그렇습니다. 이격도가 지금 어마무시하게 벌어져 있어요. 그리고 공매도가 삼 일 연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숏 커버링 물량이었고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도, 어, 매수했던 물량이고 특히 기관들은 삼 일 연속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무언가가 지금 매도세를 지금 작용시키려고 한번 꺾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거래량 대비해서 더 큰 거래량이 나오면서 어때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피날레 약 한 육 퍼센트 이상의 상승 구간이 나와버린다면 그곳이 고점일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갭상승까지 나와버린다? 그러면 이곳이 진짜 고점이 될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은 뭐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이유가 여러분들은 최소 알고 있었어야 되는 이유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소름이 좀 돋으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공매도가 늘어납니다. 이런 모든 내용들 있잖아요. 이런 모든 내용들이 누가 안다고요? 기관 애들, 외국인들, 그리고 너도 알고 나도 알고 기관도 알고 뭐 외국인도 알고 슈퍼개미들도 아는 모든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지면 여러분들 끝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모르고 투자하시니까 손해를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정리하겠습니다. 결국엔 이유 있는 부진이다. 맞죠? 우리 실적이 상승하고 있는 이유 있는 부진이었어요. 특히 고성장 사업이 이제 매출로 반영이 될 거고 예정이죠. 그리고 실적 레버리지, 레버리지 자체가 예정입니다. 주가가 그로 인해서 기대감이 상승을 했고 목표가를 상정할 수 있었어요. 결국엔 기관, 외국인, 고수, 투자자들 모두가 집결되고 있는 사만 원대의 목표 주가가 실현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사만 사천 원까지의 상승은 당연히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중요한 건 뭐예요? 그래서 사만 사천 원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과연 무엇을 봐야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별표를 수만 개 치고 잘 따라오셔야겠죠. 여러분들 저만큼 이렇게 말씀드린 사람 없습니다. 꼭 집중하셔야 돼요. 바로 지금부터 이제 기관 애들이 집중하고 있는 미래, 진짜 기관, 그리고 외국인들이 저 같은 투자자산 운용사라면 집중할 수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니까요. 제가 돼서 여러분들은 이해를 꼭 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전 세계 지금 전력 수요가 폭발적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때문에 에이아이디씨 때문에 미국서 백삼십조 원을 투자하는 전력 시장입니다. 그런 에너지원의 확보가 국가 경쟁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선 후보자들도 지금 뭐 여야를 막론하고 에너지는 우리나라 거다 막 계속해서 막 외치면서 우리 가져가자라고 얘기하는 것도 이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흐름 속에서 신재생 에너지만으로는 당연히 모자랍니다. 그래서 원전을 사용할 수밖에 없고 에스엠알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다시 조명을 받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결국엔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딱 세 가지의 단어는 뭐예요? 단독, 유일, 독점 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두산은요, 에스엠엘 대형 원전 모두의 주기가 단독 공급 가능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수주 경쟁력에서 결정적인 우위를 가질 수 있는 게 단독, 유일, 독점이라는 단어예요. 특히 국내 유일의 가스터빈을 국산화할 수 있는 기업이에요. 제가 여기다가 알테오젠이라는 여러분들 종목을 딱 넣어놨는데 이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우리 알테오젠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이요, 여러분들 얼마였어요? 사만 원이었습니다. 사만 원부터 고점까지 무려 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어마무시한 상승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바로 독점, 유일, 세계 점유율 일 위 이런 단어였습니다. 알테오젠은 바이오 기업입니다. 하지만 이 바이오 기업도 유일, 독점, 세계 시장 제패 이런 것들이 따라온다면 주가가 상승 이후에 눌림목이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세도 당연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엔 기관 트레이더들은 지금 뭘 보고 있냐? 그렇습니다. 앞으로의 목표, 체결될 수주 내역들을 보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수첩에 열어놓고 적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실적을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제가 하나, 케이비 대신 메리츠 다 긁어왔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매출 컨센서스, 그러니까 예상되는 매출만 십육조 구조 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영업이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들 십팔조 원이 넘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이십조 원이 넘겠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시장은요, 지금의 주가를 이젠 어떻게 봐야 된다? 그렇습니다. 오 년 후 구조를 보고 여러분도 투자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셔야지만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를 성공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눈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결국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어렵습니다. 아니 참고는 하되 어떻게 활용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요, 결국엔 활용하고 이걸 통해서 대응하는 여러분들과 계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결국엔 여러분들은 맞아요, 손해도 볼 수 있는 위험한 고가에서 여러분들 대응을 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 소통방 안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두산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통방 참여 링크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들어오시면 뭘 한다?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장 중요한 실시간 대응과 함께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한 말씀들이 진짜 기관 애들이 생각하고 투자자들이 생각할 수 있는 이런 모멘텀과 마음들이에요.
이런 것들을 알고 투자하신 분들과 모르고 다른 종목들을 바라보신다면 당연히 맞아요. 어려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엔 우리 여러분도 계속해서 손해보는 여러분들 기-, 어, 있다면 이런 기회에 한번 끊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차곡차곡 계좌 회복할 수 있도록 또 다른 종목들도 딱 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할 수 있도록 기대 수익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차곡차곡 매일매일 쌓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 위더스 제약이라는 종목 우리 금요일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금요일날 말씀을 드리고 저는 정확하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를 하기 때문에 보세요. 일 차, 이 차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꽉꽉 실었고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면서 어때요? 사 퍼센트라는 수익권 여러분들과 함께 챙겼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금요일날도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이런 기회 또한 이렇게 종목에 대한 공부 또한 같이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계시면 다시 한번 이렇게 기회라고 남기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안 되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정말 저한테 큰 영향을 주고 있고요. 저에게 큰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의 성장과 함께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영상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우리 시장 하락 속에서도 기관이 몰래 담고 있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다음 종목으로 제가 기회 종목까지 선별해서 왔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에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